안녕하세요. 카이성형외과 가슴성형센터 조용현 원장입니다. 어, 오늘은 벌어진 가슴, 벌어진 유두의 위치 때문에 수술을 받고 나서 그 이후에도 고민이 있었던 환자분의 케이스를 리뷰를 해볼 텐데요. 어, 일단은 유두의 위치는 쇄골 중심에서 수직으로 내려왔을 때 그 근처에 유두가 있어야 어, 일반적으로 가슴 확대 수술을 한 이후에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어, 지금 사진에 보시는 환자분과 같이 조금 특수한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일단은 오른쪽 가슴은 아주 크게 벗어나진 않았습니다만 왼쪽 유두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바깥을 보고 있는, 그러니까 우리가 유두 외번이라고 부르는 현상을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우리가 가슴 수술을 할 때에는 보형물의 중심부를 유두 위치에 맞게 가슴을 확대를 해야 가슴이 제일 자연스럽고 예쁩니다. 다만 가슴이 이렇게 유두가 방향이 바깥을 보고 있는, 벌어져 있는 환자들에 있어서 그 방향 그대로 보형물을 넣어놓게 되면 가슴이 커지면서 가슴이 너무 벌어져 보일 수 있는 단점이 있어요. 어, 지금 사진을 보시면 왼쪽에 있는 게 수술 전 사진, 오른쪽에 있는 게 수술 후의 사진입니다. 실제적으로 가슴에 확대된 것 자체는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환자분이 골이 좀 많이 모여지는 가슴을 원하셔서 그거는 가질 수가 있게 되었는데, 유두를 같이 놓고 가슴을 봤을 때에는 그냥 수술 전의 상태보다 유두가 더 바깥을 보고 있는 그런 현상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의 해결을 원하셔서 일단은 저한테 상담을 다시 받으셨고, 제가 해결책으로 드릴 수 있었던 건 유두의 바깥쪽을 채워줄 수 있을 만큼 보형물을 더 크게 집어넣어서 유두가 벌어져 보이는 거를 개선하자라고 제안을 드렸었습니다. 그 이후의 사진을 한번 같이 보실 텐데요. 지금 이 왼쪽이 어, 교정수술을 하기 전이고 오른쪽이 교정수술을 하고 난 후의 사진입니다. 몸통의 바깥쪽으로 라인이 예쁘게 잡히면서 조금 더 비례가 맞는 가슴이 되었고, 가슴이 벌어져 보이는 것도 많이 상쇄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교정 전후의 사진을 측면에서 보셔도 수치로 말씀드리면 교정하면서 사백오십 씨씨가 넘는 보형물을 넣었는데요. 그렇게 큰 보형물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슴 라인은 예쁘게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대부분의 커진 볼륨을 유두의 바깥쪽을 공간으로 확장하는 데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제가 수술을 하면서 바꿀 수 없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로는 가슴 밑에 있는 갈비뼈, 골격, 뼈의 높낮이나 위치를 바꿀 수는 없고, 또 한 가지는 유두의 위치를 동시에 바꿀 수는 없습니다. 다만 보형물을 조절한다든지 보형물의 위치를 조절을 해서 조금 더 가슴이 비례적이고 대칭적이고 아름답게 보이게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할 수는 있어요. 이 환자분과 같은 경우에는 어, 교정을 하기 전에 가슴도 만족을 하셨지만 보형물을 백 씨씨 정도 더 크게 넣어서 좀 모자란다고 생각이 되었던 바깥 부분을 채워줌으로 인해서 가슴이 좀 더 비례가 맞는 가슴이 될 수 있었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